오늘 남파랑길 왔습니다. 88코스 출발지 화흥초등학교, 여기 프로골퍼 최경주 출신학교입니다. 오늘 여기서 완도 상왕봉 올랐다가 완도수목원 쪽으로 하산할 겁니다. 김장 시즌이 끝나가는데 여기는 아직 배추가 그대로 있네요. 아마 월동 배추로 출하하려고 그런가 봅니다. 오늘 중부지방엔 눈이 많이 왔다 그러고 내려오면서 안개가 굉장히 많이 꼈는데 여기 완도로 들어오니까 비도 그치고 안개도 어느 정도는 그친 상태입니다. 12월 동지 겨울에 장미꽃이 폈습니다. <laughs> 오봉산 기도원 방향으로 들어가나 봅니다. 길이 왜 이래? 지진이 일어났나? 산길로 들어갑니다. 시작부터 <laughs> 엄청 가파르네. 걷고 있는 길은 화흥리 임도입니다. 임도 따라 쭉 가다가 마지막에 산길로 해서 정상에 올라갑니다. 이야, 파란 하늘이 나왔습니다. 이야, 이런 일이. 이야, 이 소나무 대단하다.
여기는 비가 전혀 안 내립니다. 길이 뽀송뽀송하고 숲 분위기는 가을입니다. 가을. 멋진 길이다. 임도길 제법 가파릅니다. 등에는 벌써 땀이 흘러내렸고 겉옷 벗었습니다. 여기는 아직도 야생화가 <laughs> 여기가 소위 말하는 난대림 숲입니다. 여기도 몇백 년 지나면 아마 열대림 숲으로 바뀔 듯 합니다. <laughs> 정글, 타잔이 놀던 정글. <laughs> 상왕산 올라가는 임도길 지그재그로 끝없이 올라갑니다. <laughs> 지도 보니까 곧 임도가 끝나고 등산로로 합류합니다. 파란 하늘에 구름이 몰려오는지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임도가 끝나고 여기 상왕산 올라가는 등산로 들머리입니다. 상왕봉까지 730m 이정목이 떨어져 있습니다. 가파른 길 계속됩니다.
300산 탐방할 때 여기도 왔었는데 그렇게 익숙하지가 않아 보입니다. 낯선 길 같아. <laughs> 시간에 쫓기면서 산을 다녔으니까 별 남는 것도 없네요. 곳곳에 바위들이 당당하게 서 있네요. 야, 그런대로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도 낭금바위인데 어느 것이야? 안내판 사진하고 다른데 어느 거지? 이건가? 돌고래인가? 정상에 가까워지면서 길은 좀 완만해졌습니다. 아하, 다 와갑니다. 저기 정상 데크 전망대가 보입니다. 상왕산 상왕봉에 도착합니다.
뭐 전화가 왔어? 어디?
완도 상왕산 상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구름이 잔뜩 낀다고 예보했는데 날씨 요정답게 파란 하늘이 간간히 보이고 해도 들어갔다 나왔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아, 644m 힘들게 올라왔네. <laughs> 이제 저 완도수목원으로 내려갑니다. 하산합니다. 자, 하산길은 백운봉 방향으로 진행하다가 수목원 쪽으로 내려갑니다. 전망대가 나왔습니다. 지나온 상왕산 상왕봉이고, 바닷가 쪽에 저기도 뭐 간척 사업을 했나? 산 한쪽이 무너졌고, 동그라미 무슨 표시지? 붉은 칠을 누가 이렇게 많이 해놨나? 전망대 또 나왔습니다. 저기 앞에 백운봉. 야, 멋지다. 백운봉으로 올라가지 않고 남파랑길은 여기 임도 따라 수목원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야, 멋지다.
자, 임도로 내려왔습니다. 직진하면은 백운봉 가는 길인데 남파랑길은 왼쪽 임도로 쭉 내려가서 완도수목원으로 하산합니다. 지난번에 걸었던 길입니다, 여기는. 오, 눈이 제법 내립니다. 눈이다, 눈이다. 포장 임도 따라 내려오다가 남파랑길을 놓쳤습니다. 알바 중. 아, 남파랑길 찾아왔습니다. 아유, 남파랑길 찾아왔네. <laughs> 자, 내려갑니다. 이야, 길 이쁘다. 다양한 식물이 자라고 있고, 여기 규모도 엄청납니다. 아열대 온실이네. 규모가 엄청납니다. 우리나라 어딜 가나 화장실은 최고입니다. 책카페도 있고.
완도수목원 오늘 구경 잘 했습니다. 남파랑길 88코스 완도수목원 입구입니다. 12시가 넘어가면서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laughs> 초평마을로 들어왔습니다. 아, 바람이 점점 더 세어지고 있네. 여기도 완두콩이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아, 바람 오늘 엄청납니다. 와, 바람. 남파랑길 쉼터입니다. 바람이 엄청납니다. 오늘. 완도대교 현수탑 그 너머로 두륜산입니다. 바람이 엄청나고, 아, 저 다리도 어떻게 걸어서 건너나. 바람에 앞에 달도, 저기가 달마산인가 봐요.
여기가 원동 시외버스 터미널 앞입니다. 88코스 강풍 속에 무사히 마무리됐습니다.